선언서. 오등은 자의 아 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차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야 인류 평등의 대의를 극명하며 차로서 자손 만대에 고하야 민족 자존의 정권을 영육해 하노라. 반만년 역사의 권위를 장하야 차를 선언함이며 이천만 민중의 성충을 합하야 차를 표명함이며 민족의 항구여일한 자유발전을 위하야 차를 주장함이며 인류적 양심의 발로에 기인한 세계 개조의 대기운에 순응병진하기 위하야 차를 제기함이니 시천의 명명이며 시대의 대세이며 전인류 공존 동생권의 정당한 발동이라. 천하 하물이던지 차를 저지역제치 못할지니라. 구시대의 유물인 침략주의, 강권주의의 희생을 작하야 유사일의 누천년의 처음으로 이민족 겸재의 통고를 상한 지금의 십 년을 과한지라. 아, 생존권의 박상됨이 무릇 기하이며 심령상 발전의 장애됨이 무릇 기하이며 민족적 존영의 훼손됨이 무릇 기하이며 신예와 독창으로서 세계 문화의 대주리에 기여보비할 기연을 유실함이 무릇 기하이뇨. 희라 고래의 억울을 선창하려 하면, 시하의 고통을 파탈하려 하면, 장래의 협의를 삼재하려 하면, 민족적 양심과 국가적 염의의 압축 소잔을 흥분신장하려 하면, 각계의 인격의 정당한 발달을 수하려 하면, 가련한 자제에게 고치적 재산을 유여치 아니하려 하면, 자자손손의 영구 완전한 경복을 도용하려 하면, 최대 급무가 민족적 독립을 확실케 함이니 이천만 각계가 입마다 방촌의 인을 회하고 인류 통성과 시대의 양심이 정의의 군과 인도의 관과로서 호언하는 금일, 오인은 진하야 취함에 하강을 좌치 못하랴, 퇴하야 작함에 하지를 전치 못하랴.
병자 수호 조규 이래 시시종종의 금성맹약을 식하였다 하야 일본의 무신을 죄하려 아니하노라. 학자는 강단에서, 정치가는 실제에서 아 조종세업을 식민지시하고 아 문화민족을 토매인우하야 한갓 정복자의 쾌를 탐할 뿐이요 아의 구원한 사회기초와 탁락한 민족 심리를 무시한다 하야 일본의 소위함을 책하려 아니하노라. 자기를 책려하기에 급한 오인은 타의 원우를 갖지 못하노라. 현재를 주무하기에 급한 오인은 숙석의 징변을 갖지 못하노라. 금일 오인의 소임은 다만 자기의 건설이 유할 뿐이요 결코 타의 파괴에 재치 아니하도다. 엄숙한 양심의 명령으로서 자가의 신운명을 개척하며 결코 구원과 일시적 감정으로서 타를 질축 배척함이 아니로다. 구사상 구세력에 기미된 일본 위정가의 공명적 희생이 된 부자연 우 불합리한 착오 상태를 개선 광장하야 자연 우 합리한 정경대원으로 귀안케 함이로다. 당초에 민족적 요구로서 출치 아니한 양국 병합의 결과가 필경 고식적 위압과 차별적 불평과 통계 숫자상 허식의 하에서 이에 상반한 양 민족 간에 영원히 화동할 수 없는 원구를 거익 심조하는 금내 실적을 관하라. 용명과감으로서 구호를 확정하고 진정한 이해와 동정에 기본한 우호적 신국면을 타개함이 비차간 원화소복하는 첩경임을 명지할 것 아닌가. 또 이천만 한분 축원의 민을 위력으로서 구속함은 다만 동양의 영구한 평화를 보장하는 소위가 아닐 뿐 아니라 차로 인하여 동양 안위의 주축인 사억만 진화인의 일본에 대한 위구와 시위를 갈수록 농후케 하야 그 결과로 동양 전국이 공도 동망의 비운을 조치할 것이 명하니 금일 오인의 조선 독립은 조선인으로 하여금 정당한 생영을 숙해하는 동시에 일본으로 하여금 사로로서 출하야 동양 지지자인 중책을 전케하는 것이며 진화로 하여금 목매에도 면하지 못하는 불안, 공포로서 탈출케 하는 것이며 또 동양 평화로 중요한 일부를 삼는 세계 평화, 인류 행복에 필요한 계단이 되게 하는 것이라. 이 어찌 구구한 감정상 문제이려.
아, 신천지가 안전에 전개되도다. 위력의 시대가 거하고 도의의 시대가 내하도다. 과거 전세기에 연마장양된 인도적 정신이 바야흐로 신문명의 서광을 인류의 역사에 투사하기 시하도다. 신춘이 세계에 내하야 만물의 회소를 최촉하는도다. 동빙한설의 호흡을 배칩한 것이 피일시의 세이라 하면 화풍난양의 기맥을 진서함은 차일시의 세이니 천지의 보군에 제하고 세계의 변조를 승한 오인은 아무 주저할 것 없으며 아무 기탄할 것 없도다. 아의 고유한 자유권을 호전하야 생황의 낙을 포향할 것이며 아의 자족한 독창력을 발휘하야 충만한 대계의 민족적 정화를 결료할지로다. 오등이 자에 분기하도다. 양심이 아와 동존하며 진리가 아와 병진하는도다. 남녀노소 없이 우물한 고소로서 활발히 기대하야 만위 군상으로 더불어 흔쾌한 부활을 성수하게 되도다. 천백세 조령이 오등을 우무하며 전세계 기운이 오등을 외호하나니 착수가 곧 성공이라. 다만 전두의 광명으로 맥진할 따름인겨. 공약 삼 장 일. 금일 오인의 착언은 정의, 인도, 생존, 존용을 위하는 민족적 요구이니 오직 자유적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일주하지 말라. 일. 최후의 일 인까지, 최후의 일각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쾌히 발표하라. 일. 일체의 행동은 가장 질서를 존중하야 오인의 주장과 태도로 하여금 어디까지든지 광명정대하게 하라.